안녕하세요. 상추상자예요. 오늘은 전원주택 화장실에 태양광 환풍기를 설치하려고 해요. 우선 가벽을 만들고 있어요. 가벽 재료는 남편이 좋아하는 폴리카보네이트가 메인 재료예요. 환풍기를 설치할 크기로 구멍을 뚫어줍니다. 좀 뻑뻑해도 칼로 자를 수 있어요. 단열을 위해서 두 장을 사용했어요. 다 뚫었으니 환풍기를 맞춰봤어요. 잘 맞네요. 여기에 추가로 단프라 시트를 중간에 넣어줄 건데요. 원래 창문 자리에 끼워 넣을 거라 단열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. 단프라는 폴리카보네이트보다 조금 작게 4장을 잘라주었어요. 단프라는 칼로 그어서 접어주면 쉽게 재단할 수 있어요. 욕실에 설치하기 때문에 완전 투명하면 안 되니 단프라로 가려주는 역할도 해요. 같은 크기로 쭉쭉 잘라줍니다. 남편은 이런 거 만드는 걸 좋아해서 이런 자재들이 남아도 버리질 않아요. 잘라낸 가벽은 폴리카보네이트, 단프라 4장, 폴리카보네이트로 배치해서 총 6장으로 단열했어요. 농촌은 춥기 때문에 이마저도 부족할지도 모르죠. 단프라에도 처음에 폴리카보네이트와 같이 환풍기 구멍을 뚫어줍니다. 클립으로 집어넣고 여러 장 한꺼번에 자르면 흐트러지지 않고 자르기 좋아요. 칼질이 폴리카보네이트보다는 쉬운 편입니다.
계획한 것처럼 배치를 하고 조립해봤어요. 환풍기는 또 테무 사이트에서 구매했어요. 겨울에 찬바람이나 여름에 모기가 들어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구멍 뚫을 때 꽉 끼일 정도로 딱 맞게 뚫어주는 게 좋아요. 이제 가벽과 환풍기를 창문에 끼워줍니다. 딱 맞게 만들수록 빈틈이 줄어들어서 좋지만 조립할 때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. 이제 태양광 패널을 조립해요. 간단합니다. 지지대 양쪽에 볼트 너트만 조립해 주었어요. 20W 제품으로 용량이 큰 편이에요. 화장실 창이 북향이라 태양광을 받을 수 있도록 지붕 위에 설치했어요. 눈 오는 날 사다리 작업은 특히나 조심해야 해요. 태양광 패널에서 나온 선과 환풍기에서 나온 선을 연결해 줍니다. 실내에서도 가벽이 흔들리지 않도록 틈새에 폴리카보네이트를 끼워줬어요. 몰딩으로 전선도 함께 정리해줍니다.
잘 작동하네요. 잘 작동하니 이제 태양광 패널도 고정해주고요. 지붕에 올리면 고정하기가 어려운데 이왕이면 피스나 앙카로 구멍은 뚫지 마세요. 세월이 지나면 두고두고 방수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바깥 전선도 정리해 주었어요. 추운 겨울날 또 하나 작업 완료입니다. 태양광 발전량에 따라 환풍기 속도가 오르락 내리락 하네요. 단점은 야간에 쓸 수 없다는 점인데요. 저희는 여름에는 댐퍼를 열어놓고 환기시키려고 합니다. 작업 환경이 다들 다르시겠지만 도움되셨으면 좋겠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